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집회결사의 자유부터 워크북 1분 컷 특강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09번의 문제 1번을 보시면은 헌법상 집회에서 공동의 목적은 내적인 유대 관계로 족하다. 그래서 별도의 의사표시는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집회의 자유는 장소 선택의 자유가 포함이 된다. 3번 우리 헌법상 집회의 자유에 있어서 보호되는 것은 오로지 평화적 또는 비폭력적 집회에 한정된다. 맞고, 4번 헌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집회에 대한 허가는 행정권이 주체가 되는 것을 우리가 사전허가 금지 원칙에서 말하는 사전허가라고 하는데 입법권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됩니다. 4번이 답. 쉬운 문제였다. 210번 집회의 시간과 장소가 중복되는 두 개 이상의 신고가 있어요. 그러면은 관할경찰서장이 먼저 신고된 집회가 다른 집회 개최를 봉쇄하기 위한 권한이 없으므로 뒤에 신고된 집회에 대해서 집회 자체를 금지하는 통고를 해야 되냐 이건데, 이것은 이대로 많이 출제가 되는 지문입니다. 다른 기출에서도 많이 출제가 되는데, 먼저 둘 다 개최할 수 있도록 권유와 노력을 해야 되고, 만약에 권유나 노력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때 이제 뒤에 집회 신고에 대해서 우리가 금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먼저 뒤에 신고된 집회에 대해서 집회 자체를 금지하는 통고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많이 출제가 되니까 이 문장 자체로 잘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인데요. 5개 집회 또는 시위 사전신고 제도는 협력 의무로서 신고이기 때문에 허가에 해당하지 않죠. 그래서 맞고, 3번은 유형 키워드죠. 각급 법원의 경계 지점으로부터 100m 이내 장소에서 5개 집회나 시위를 금지하는 것, 헌법에 위배가 됩니다. 옛날에는 합헌이라고 했지만 최근 판례에서 위헌이라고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겠고, 우리가 4번에 주택조합 같은 경우인데요. 이것은 특수조합이다. 공공 목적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헌법상 결사의 자유가 뜻하는 헌법상 보호법익의 대상이 되는 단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집이 있는 사람이 이 주택조합의 가입이 제한되었다고 하더라도 이 기본권의 주체성 인정이 안 되는 주택조합이기 때문에 결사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쭉 알아두시면 되고, 뭐 추가적으로 농지 개량조합 이런 것들까지 기억이 나면 좋겠죠. 그 다음에 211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1번 일몰 시간 후부터 같은 날 24시까지다. 그래서 해가 지고 그 다음에 해가 뜨는데 우리가 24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시위를 금지하는 것은 우리가 위헌이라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시위를 금지하는 것은 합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야간 시위 판례는 한정위헌 판례라고 그랬죠. 어쨌든 일몰 시간 후부터 같은 날 24시까지의 시위의 경우에, 이 경우에 우리가 특별하게 공공의 질서나 아니면은 법적 평화를 침해할 위험성이 크다고 할 수 없으므로 이 시위를 일률적으로 금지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 되는 중요한 판례였다. 그 다음에 211번 계속 연결해가지고 2번 뭐 전체적으로 맞는 질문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3번인데 합헌 판례입니다. 안마사들은 의무적으로 이 안마사협회 회원이 되도록 해야 된다. 이것은 안마사 분들이 보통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시는데 이렇게 뭉쳐가지고 조금 많은 지원을 받도록 장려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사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최근 다른 시험에서도 나왔고요. 4번인데 4번이 아마 틀렸을 거예요. 미신고 불법 옥외 집회는 불법 집회이므로 관할 경찰서장은 언제나 해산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 미신고 옥외 집회라 하더라도 혹은 신고의 범위를 벗어나라 할지라도 무조건 불법 집회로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은 다 틀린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됩니다. 212번 우리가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라 이러한 학문예술 등등에 의한 것은 집시법상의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1번은 틀린 지문, 2번인데 뭐 전체적으로 맞는 질문이니까 뭐 좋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21조에 의해서 보호되는 결사인데 공공 목적에 의해서 구성원의 자격이 정해진 특수단체나 공법상의 결사는 원칙적으로는 포함이 안 되죠. 그래서 원칙을 물어보는 질문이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할 줄 알아야 되겠고요. 입법자가 법률로서 일반적으로 집회를 제한하는 것은 행정부가 사전에 내용을 심사해서 그때그때 제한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헌법에서 금지하는 사전허가에 해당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야 되니까 답은 2번이 되겠죠. 그 다음 213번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라 해산된 정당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집회 또는 시위를 주최하는 행위는 금지가 되죠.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고, 2번인데요. 자, 집시법이 미신고 옥외 집회 또는 시위를 해산의 명령 대상으로 하면서 별도의 해산 요건을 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위험이 명백하게 초래된 경우에 한해서 해산을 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불응하는 경우에만 처벌할 수가 있는데, 이 지문을 여러분들 우리가 요 지문이랑 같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틀린 지문이고, 그 다음에 213번에 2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기 때문에 비교하면서 읽으면 돼요. 그 다음에 3번 지문은 우리가 집회에 대한 허가제 같은 경우에는 먼저 사전허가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만약에 사전허가가 아니면 무조건 합헌인 것은 아니고, 그 다음에 과잉금지 원칙을 판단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권 제한에 관한 일반적 법률 유보 조항이 헌법 제37조 2항에 앞서서 우선적이고 1차적인 심사 기준이 되어야 된다. 4번인데 맞는 지문이니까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우리가 1번을 답을 고르고 왔었어야 된다.
자, 우리 왜 이렇게 페이지가 이상하냐? 214번 우리 집회의 자유까지 다 해볼게요. 1번 우리가 평화적 수단은 헌법적으로 보호가 되지만 집회로서 폭력을 사용한 의견의 강요는 보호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고요. 2번인데 신고된 범위 내에서 집회가 행해졌거나 신고된 내용과 조금 다르게 행해졌어도 그 신고된 범위를 현저하게 일탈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래도 우리가 집회나 시위로 인정해가지고 조금 길을 막더라도 무조건 일반적 교통방해죄가 성립한다고 볼 수는 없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겠고요. 3번인데 종교에 관한 집회는 아까도 봤듯이 집시법상의 규제를 받지 않죠. 맞는 질문이고, 4번인데 정복을 입은 경찰관은 알리기만 하면 옥내 옥외 집회 장소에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가 라고 했었을 때 옥내 집회 같은 경우에는 제한이 많이 붙습니다. 그래서 옥내 집회 부분이 틀렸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다. 215번 위헌 키워드를 딸 수 있죠. 국무총리 공관 경계지점으로부터 100m 이내 장소에서 집회나 시위를 절대적으로 금지한다. 헌법에 위배가 되니까 이거 관련된 판례가 아까 봤던 뭐 법원 판례도 있고, 그 다음에 국회 판례도 있고, 그 다음에 국무총리 공관 경계지점 판례도 있다. 2번은 맞는 지문이니까 전체적으로 읽어보시면 되겠고, 3번 우리가 외교기관 인근의 5개 집회 또는 시위를 여러분들 합헌 키워드를 찾아야 되는데 원칙적 금지, 예외적 경우로 허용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죠. 전면적 금지는 헌법에 위반이 됩니다. vs 해가지고 전면적 금지는 헌법에 위반이 되는데 3번은 합헌 판례를 물어보는 것이다. 4번이 답일 텐데요. 이 사전신고제도는 사전허가 금지 원칙도 위배되지 않고 과잉금지 원칙도 위배되지 않기 때문에 사전신고제도는 그냥 합헌 판례죠. 그래서 집회의 자유를 침해한다라는 게 틀린 지문이다. 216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법인 등 결사체도 우리가 결사의 자유 주체가 되는데요. 우리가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는 법인은 원칙적으로 사법인이고 공법인은 원칙적으로는 헌법의 수범자이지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가 없다. 맞는 지문이죠. 이번에 또 위헌 키워드 국회의사당의 경계지역으로부터 100m 내 장소에서 5개 집회나 시위를 금지하는 것은 집회의 자유를 침해하는 판례라고 정리를 했었는데 우리가 틀린 지문으로 출제가 되었다. 3번인데요. 자, 우리 집회 또는 시위 참가자들에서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가 집회의 자유를 전체적으로 위축시키는 결과를 가질 수 있으므로 집회의 자유를 제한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침해는 하지 않는 판례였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인데 집시법에서 5개 집회랑 천장이 없거나 5월이죠. 5월. 혹은 사방이 폐쇄되지 아니한 장소에서 여는 집회를 말하는데 어쨌든 간에 보일 수 있으면 5개 집회예요. 그래서 천장이 없거나 5월 사방이 폐쇄가 안 됐다. 그래서 한 면이라도 뚫려 있으면은 외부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옥외 집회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조문을 잘 읽으셔야 되겠다. 답은 2번. 그 다음에 217번을 마지막으로 집회의 자유를 끝내겠습니다. 뭐 1번은 뭐 이중적 헌법 기능을 가지고 있고, 2번인데 옥외 집회 신고는 수리를 요하지 아니하는 정보 제공적 신고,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부분을 잘 읽어야 돼요. 경찰서장이 이미 접수된 옥외 집회 신고서를 반려하는 행위는 공권력 행사성 인정이 됩니다. 이 판례로 여러분들이 뭐를 떠올려야 되냐면은 우리가 선순위 집회 신고서를 넣은 A라는 집단이 있었고 후순위 집회 신고서를 넣은 B 집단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서로 충돌할 우려가 있으니까 원래는 A를 받아주고 B를 거부했어야 되는데 경찰서장님께서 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둘 다 반려한 판례가 있죠. 둘 다 반려를 했는데 이 옥외 집회 신고서를 반려하면은 아, 내가 집회할 수 있는데 못하게 되니까 공권력 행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기본권도 침해되었다는 판례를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3번인데요. 언론 출판에 대한 허가나 검열과 집회결사에 대한 허가는 인정되지 않는다. 맞는 질문이고, 4번 집회의 자유는 우리가 불특정 다수인에게 의사에 영향을 주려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포함한다 해가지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집회의 자유 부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